검은콩 풍년 서리태, 검정콩, 검정강낭콩 종류별 비교와 활용법을 알려드립니다. 오 위입니다. 국산 서리태로 건강을 챙기세요. 바른곡물 서리태 팔백 그램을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풍성한 영양을 저렴하게 즐길 기회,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. 사 위입니다. 국산 서리태 검은콩 사 킬로그램 대용량을 놀라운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속청 검정콩으로 건강을 챙기세요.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. 삼 위입니다. 국산 검은콩 서리태로 건강을 챙기세요. 이 킬로그램 넉넉한 용량에 고소함까지 더했습니다. 맛과 영양을 모두 잡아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이 위입니다. 검은콩, 더 담은 검정강낭콩 이 킬로그램 사십이 퍼센트 특별 할인가로 건강을 담아보세요. 풍성한 영양을 저렴하게 즐길 기회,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일 위입니다. 검정강낭콩으로 건강업, 대구상회에서 이십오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사 킬로그램 넉넉한 용량으로 온 가족이 즐길 수 있습니다.